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 권선복입니다. 아, 남서울교회 비전센터 기쁨홀에서 우리 모두가 기쁨과 행복을 만났음을 기념하고자 귀한 만남과 귀한 인연을 축복하면서 정말 경향 각지에서 한달음에 달려와 주신 내외 귀빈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소개하는 이 책, 꿈, 일, 그리고 삶, 멘토를 만나라 이 책은 단순히 한 권의 책이 아닙니다. 청춘의 길잡이, 삶의 나침반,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힘을 발휘하는 그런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십오 년 전에 제 책을 만들고자 스무 군데 출판사에 원고를 보냈는데 어느 한 군데서도 책을 만들어준다는 데가 없어서 제가 제 책을 만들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약 천오백 권 정도의 책을 만든 그런 출판사로 잘 성장을 시켰습니다. 이 원고를 김원배 선생님을 통해서 처음 받았을 때 정은상 저자, 손세근 저자님의 그 노하우가, 아, 이 책을 학생들이, 청소년들이 한 번 정도 읽고 멘토가 되고 멘티가 된다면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운명이 모여서 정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겠구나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청춘 시절을 지났습니다. 길을 잃고 헤맬 때 또 누군가 다가와 괜찮아, 넌 잘하고 있어, 이런 말 한마디 한 것이 저한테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넌 참 발음도 똑똑하고 책을 잘 읽는구나, 그 다음에 넌 훌륭한 아이가 되겠다, 훌륭한 사람이 되겠다 칭찬한 말이 지금도 오십오 년이 넘었지만 머릿속에 가슴이 살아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학생들 한 명 한 명 장점을 찾아서 잘하는 분야를 이야기를 해준다면 그 아이는 분명 그 말을 가슴에 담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는 어른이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정말 일 년에 대한민국에서 칠만 오천 권 정도의 책이 출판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이백여 권 정도, 즉 하루에 이백여 권 정도가 출판이 돼야 칠만 오천 권 정도가 책이 나오는데 이백여 권이 안 팔리는 책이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책을 만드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불구하고 요즘은 에스엔에스가 많이 나와서 책을 안 읽는데 이 책은 한 번 정도 중고등학교 학생들, 청소년들이 읽다 보면 뭔가 의미가 있고 깨달음이 되는 그런 책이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책이 출간과 동시에 조선일보에 가감하게 광고를 한번 했습니다. 전면 광고를. 많은 사람들이 문의가 오고 실제 서점에서 몇 권씩 팔리는 것이 눈에 보였습니다. 또 현재는 교보문고, 알라딘, 인터파크, 예스이십사에서 그나마 선방을 하고, 어, 출판한 지 며칠 안 됐는데 이백 권은 넘어섰습니다. 이제 아마도 오늘 이 기쁨홀에서 기분 좋은 출판 기념회를 하니 내일부터는 조금 더 판매 지수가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실패한 줄 알았던 이 청년들이 이 책을 한번 읽고 꿈과 용기가 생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남서울교회 비전 홀에, 기쁨홀에 오신 많은 귀한 분들에게 기운찬 행복에너지 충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번거롭더라도 자리에서 일어나서 저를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세삼창을 부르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기쁨 충만한 만사백일한 승승장구하는 기운찬 행복에너지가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전파하라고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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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